안녕하세요. 저희는 신규 더빙팀 안경 더빙팀입니다. 그리고 첫 라디오죠. 네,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무해님, 자기소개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아카네 아오이를 맡은 무해시라고 합니다.
와, 너무 멋져요. 네, 그럼 저는 야시로 네네와 미나모토 티아라 역을 맡은 방장 안경 에나라고 합니다. 네, 그럼 이제 성대모사 부탁드립니다.
네. 잠시만요. 대사가 일단. 다행이다. 나는 무서운 이야기. 무섭긴 하지만 네네가 기운을 차린다면 얼마든지 해줄 수 있어.
와, 너무 잘하셨어요.
와.
저 시작할게요.
네.
합니다. 이 사람 대체 뭐지? 설마 하나코군의 여자친구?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저는 티아라 역을 한 개 더 맡아가지고 아까 티아라 역을 안 해가지고 티아라 해보겠습니다. 난 미나모... 아, 잠깐만, 잠시만요. 저 왜 이러죠? 잠시만요. 다시. 난 미나모토 가문의 티아라다! 대충 이렇게 할게요.
네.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
안녕.